영웅들이여, 전투를 준비해라.
내 바람대로.
항상 그렇게 남을 째려보고 으르렁거리는 거야?
네 헛소리를 듣느라 내 시간을 허비했군.
치료가 필요하군.
내 소중한 시간을.
운이 좋은 놈이구나.
좋아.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?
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.
다른 곳에서 내 힘을 원하는구나.
5, 4, 3, 2, 1.
닥쳐라!
아우, 뻔하지만 효과적이야.
전투를 시작하자.
복수는 나의 것이다.
내가 계속 치유해.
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. 후이샤를 통 아람. 하. 앞으로. 너의 군주가 만족한다. 복수는 나의 것이다. 승천의 사슬에 따라 내 검이 피를 갈구한다.
네가 용기사의 힘을 다룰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느냐? 그럼 증명해봐라. 신단을 점령해라.
그래, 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? 후이샬 톡 아람. 좋아. 내 검이 피를 갈구한다.
신단을 점령해라. 용기사의 힘을 이어받고 이 비통한 세계를 파괴해.
지금 더 급한 일이 생겼다. 가서 다른 동료들에게 알려라. 내가 승리했노라고. 고통을 남기리라. 아우, 뻔하지만 효과적이야. 누가 감히 내 자리를 넘보느냐? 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. 망각이 기다린다.
특성을 선택해라.
내 검이 피를 갈구한다. 오, 그래, 마음에 든다. 앞으로.
놀랍군, 여기 이연킬.
오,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.
너희의 적들은 쓰러지리라.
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.
전문가의 솜씨.
여길 빠져나가자.
고통을 남기리라. 아, 내 바람대로. 오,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. 이 치료가 최선인가? 아, 뻔하지만 효과적이야.
좀 아플 거야.
내 검이 피를 갈구한다. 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. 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. 온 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.
좀 아플 거야. 훌륭한 일격이었다.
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.
2연킬.
나한테 한 수 보여주는 거야?
망각이 기다린다.
학살의 시작.
후회는 없다. 누가 감히 내 자리를 넘보느냐? 뻔하지만 효과적이야.
자비를 보이지 마라.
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. 온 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. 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. 오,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. 이 치료가 최선인가? 앞으로. 귀살을 아라. 후회는 없다. 내 검이 피를 갈구한다.
귀살통 아람. 좋아.
특성을 선택해라.
기지로 돌아가야 해.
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.
이 세계의 부활을 가로막는 자들은 모두 불태워라.
이 결정에 동의한다. 복수는 나의 것이다. 아무런 감흥이 없어. 내 바람들. 귀살통 아람.
요새를 산산조각냈다.
예상된 결과였다.
생명력을 회복시켜.
좋아. 오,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. 귀살통 아람.
그 힘은 더는 너의 것이 아니다.
좋아.
적을 처치했다.
브라보.
망각이 기다린다. 아우, 뻔하지만 효과적이야. 귀살통 아람. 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. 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.
특성을 선택해라.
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. 누가 감히 내 자리를 넘보느냐? 그래, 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? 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. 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.
머지않아 신단이 활성화될 것이다. 차지할 준비를 해라.
오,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.
잘했다.
이 결정에 동의한다.
방금 괜찮았는데?
이 치료가 최선인가? 망각이 기다린다.
두 신단을 모두 점령하면 용기사의 힘은 너의 것이 될 것이다.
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. 오, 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. 가서 다른 동료들에게 알려라. 내가 승리했노라고. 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. 복수는 나의 것이다. 아, 내 바람대로.
내가 봐도.
망각이 기다린다.
적들이 하나씩 쓰러지는구나.
아우, 뻔하지만 효과적이야.
나름 할만하네.
무자비.
앞으로
전부 잿더미로 만들어버려라.
승천의 사슬에 따라 복수는 나의 것이다.
<laughs> 아름답구나. 특성을 선택해라.
누가 감히 내 자리를 넘보느냐? 후회는 없다.
결정타.
방금 괜찮았는데?
복수는 나의 것이다. 이 결정에 동의한다.
폐허로 만들어. 흥미진진하군.
망각이 기다린다. 좋아.
그의 힘은 네가 차지할 것이 못됐다.
나의 것이다.
적을 처치했다.
제대로 된 생은 없는 것이냐?
2연킬, 3연킬,
누가 감히 내 자리를 넘보느냐? 아, 내 바람대로.
폭주.
앞으로 누가 감히 내 자리를 넘보느냐? 앞으로 예상된 결과였다. 복수는 나의 것이다. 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.
준비해라, 영웅들이여. 신단이 곧 다시 활성화될 것이다.
예상된 결과야. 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. 망각이 기다린다. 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.
용기 삼아 내 가족의 복수를 해라.
남기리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좋아. 이 치료가 최선인가? 오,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. 이 치료가 최선인가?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것이다.
내 안에 흐른다.
2연킬, 3연킬.
복수는 나의 것이다.
나한테 한 수 보여주는 거야?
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.
놀랍군, 영웅이여.
오, 고통을 남기리라.
특성을 선택해라. 적의 성체가 무너졌다.
제법 오래 걸렸군.
나약한 자는 무너지는
자비를 보이지 마라.
<laughs> 아르타니스, 겨우 이 정도였나?
폭풍의 영웅.
오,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.
저들도 내가 받은 고통을 느끼리라.
이 결정에 동의한다. 이 치료가 최선인가?
잘했다, 영웅들이여. 최고의 플레이야.
영웅!